코로나19 서울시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백주 방역통제관이 코로나19 발생 현황 및 조치사항 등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시 재난안전대책본부 방역통제관 나백주입니다. 6월 17일 코로나19 서울시 발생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코로나19 발생 이후 서울시에서 그 5번째 사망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분은 87세 남성으로 기저질환이 있었으며 6월 5일 폐렴 증상으로 입원해 7일 확진 판정을 받아 격리 치료를 받던 중 어제 오전에 운명하셨다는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삼가 명복을 빕니다. 또한 유가족들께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서울시 코로나19 대응 상황 말씀드리겠습니다. 6월 17일 0시 기준 코로나19 서울 지역 확진 환자는 전일 0시 대비 13명이 늘어서 1145명이며 이 가운데 430명이 격리 중에 있습니다. 현재 710명이 완치 판정을 받고 퇴원하였습니다. 신규 확진자 13명은 해외 접촉 관련 2명, 리치웨이 관련 3명, 도봉구 요양시설 관련 2명, 양천구 운동시설 관련 2명, 타시도 환자 접촉 2명, 경로 확인 중인 분이 2명 이렇게 있습니다. 먼저 도봉구 요양시설 발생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6월 10일 도봉구 거주 80대 여성이 최초 확진 판정되고 성심 데이케어센터를 이용한 배우자가 11일 추가 확진 판정을 받은 후 17일 0시 기준 확진자는 모두 22명입니다. 이 중 서울시 확진자는 20명입니다. 또한 오늘 오전에 이용자 8명 그리고 기존 확진자의 가족 3명 등 11명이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아 서울시 확진자는 현재까지 31명에 이르게 됐습니다. 오전에 발생해 현재 질본과 서울시 17일 0시 기준 통계에는 반영되지 않은 수치입니다. 그리고 현재 접촉자는 전수 자가격리 중에 있으며 상황을 예의주시하며 증상 유무 모니터링을 지속적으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관악구 리치웨이 발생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관악구 방문 판매업체 리치웨이에서 판매 활동을 하는 70대 남성이 지난 2일 최초 확진 판정을 받은 후 현재까지 확진자는 174명입니다. 이 중 서울시 확진자는 95명입니다. 이 가운데 명성하우징 관련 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5월 30일 리치웨이를 방문한 강남구 명성하우징 근무자 70대 여성이 6월 6일 최초 확진된 후 16일까지 직원 및 직원의 가족, 지인 등 24명이 추가 확진되어 관련 확진자는 총 25명입니다. 이 중 서울시 확진자는 20명입니다.
접촉자 포함하여 416명에 대해 검사를 실시하였으며 기존 양성 19명을 제외하고는 전원 음성이 나와 있습니다. 6월 16일 확진된 60대 여성은 명성 하우징 직원인 기확진자 11,785번 확진자인데요. 이분이 이용한 강남구 사랑의 도시락이라고 하는 음식점의 종사자로 확인되었습니다. 서울시는 안전 안내 문자를 발송해 6월 11일부터 13일까지 강남구 소재 사랑의 도시락 음식점을 이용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전수검사를 실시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다음은 리치웨이 관련 강남구 유흥주점에 대한 현황입니다. 서초구 거주 20대 여성이 15일 확진 판정을 받았으며 이 여성은 기존 확진자 2명이 발생한 서초구 응야끼도리를 6일 이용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 여성은 강남구 유흥업소 직원으로 14일 접촉이 있었던 해당 업소 직원 53명을 대상으로 전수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송파구 롯데택배 물류센터 발생 현황입니다. 송파구 롯데택배 물류센터에서 근무한 시흥시 거주 50대 남성이 13일 최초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서울시는 최초 확진자가 근무한 6월 8일부터 10일까지 기간 중에 같이 근무한 직원 159명에 대해 검사를 실시하고 있으며 현재 105명은 음성이며 추가로 양성은 나오지 않았고 나머지는 진행 중에 있습니다. 서울시는 관련 자치구에 여러 가지 즉각 대응반을 파견해 조치를 취하고 있으며 접촉자 추가 확인과 자가격리자 모니터링을 철저히 시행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바로 기자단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스원의 이현일 기자님.
네, 뉴스원 이현일입니다. 예, 다음 질문과 연관된 거라서 먼저 답변을 해주시면, 지금 오늘 이제 오전에 확진되신 요양시설 관련 확진자 이분들이 1차 검사를 다 받으신 분들이죠.
맞습니다.
다 음성이었던. 예.
네.
그러면은 이 1차에서 음성 나온 뒤에 다시 양성이 되는 분들이 전날에도 몇 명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유달리 좀 많은 것 같은데 그 이유 같은 게 파악이 됐는지 하나 여쭤보고 싶고, 또 하나는 그럼 그 요양시설 관련해서 현재까지 파악된 전체 검사 대상자가 몇 명인지, 네, 그 중에서 이제 이용자는 몇 명이고 그 접촉자는 몇 명인지 그 현황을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2명이 있었습니다. 지금 음성을 나왔다가 양성으로 나온 사유에 대해서는 아마 지금 접촉을 했던 초기에 바이러스 증식이나 이런 부분이 적었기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고요.
이후에 이제 바이러스 증식이 되면서 이렇게 이제 검사에서 양성이 나오고 있는 부분으로 저희들은 일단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는 저희들이 또 질본이랑 한번 더 상의해서 이유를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상심 데이케어 센터 전체 대상자 가운데 시설 이용자, 낮에 왔다 갔다 하시는 그 어르신들은 38명으로 저희들이 파악을 하고 있고, 거기 직원은 18명, 그 다음에 요양보호사는 4명, 이렇게 지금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연합뉴스의 임화섭 기자님.
사망자 관련인데요. 서울시 자료에는 7일에 확진된 걸로 돼 있고, 그 서대문구가 발표했던 거에는 8일 오전 8시로 돼 있는데요. 어느 쪽이 맞는 건가요?
도봉구 말씀하십니까?
아니요, 사망자요, 사망자.
사망자.
사망자. 그거 확인해서 정확하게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망자 확진, 예, 7일인지 8일인지 뭐, 예, 뭐, 예.
확진 날짜 말씀이시죠?
예, 맞습니다. 예.
네, 추가로. 네, 동아일보 김하경 기자님.
아, 예, 오늘 발표하신 내용은 아닌데 그 왜 해외에서 입국한 사람 중에서도 확진자가 꾸준히 어쨌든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해외 유입 관련해서 요즘에 그 서울시에서 조치하고 있는 뭐 그런 게 뭐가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예, 지금 해외 입국자는 아시겠지만 입국 당시에 일단은 그 검역 단계에서 그 공항에서 한번 그 증상이 있는 분들은 걸러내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증상이 없거나 이렇게 된 분들은 이제 다 자기가 거주하는 곳으로 오게 되는데, 이때 이분들은 전수 2주간 자가격리를 하게 되고 또 바로 전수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저희들이 해외 입국한 사람들은 나름대로 철저하게 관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 조치나 이런 거는 계획하신 건 없으세요?
추가 조치요?
그러니까 뭐 지금 뭐 베이징에서도 다시 늘어나고 있다고 하고 하는데 베이징에서도 이제 좀 늘어나고 하는데 그러면 또 다시 확산이 우려가 되는 것 같은데 좀 그거 관련해서는 그럼 저희가 지금.
네? 지금 해외 입국자는 전수 대상으로 저희들이 2주간 자가격리를 시행하고 전수검사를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 아마 새롭게 늘어난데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걸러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뉴스핌의 정광현 기자님.
예, 그 강남 가라오케 확진자하고 접촉했던 그 직원들이 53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전수검사가 진행 중이라고 어제도 그렇게 얘기를 하셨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 결과가 좀 몇 명이 음성, 양성 뭐 이런 게 나왔는지가 좀 궁금하고요. 이 가라오케가 어제 확인해 보니까 확진자가 출근하지는 않았지만 확진자하고 접촉했던 종업원들이 15일 오후 6시부터 다음날 밤 12시 혹은 새벽 1시까지 한 6시간 이상 그 영업을 한 걸로 확인을 했는데, 그럼 이때 손님들이 드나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손님들이 몇 명이나 왔는지, 뭐 그 손님들에 대해서도 지금 전수검사를 하실 계획이 있는 건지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네, 지금 그 53명 정도 지금 저희들이 파악을 하고 있고요. 이분들은 지금 전수검사를 진행 중인데 이분들이 저녁 일을 하다 보니까 그 낮 동안에 이제 잠을 자고 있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 어쨌든 늦게 이제 그 검사를 시작을 해서 되어지고 있고 아직 결과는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 중으로 좀 나오기 시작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아까 그 질문 주셨지만은 그 확진자가 접촉한 것은 지금 그 종업원들 거기만 지금 공간에서 같이 청소하고 이랬던 분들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만 하는 거고 나머지는 지금 손님들이 있는데 약 100명에서 150 정도로 저희들이 지금 파악을 하고 있고 그것도 지금 현재 조사가 진행 중에 있고 이분들은 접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수조사나 이런 그 검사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네, 추가로 질문사항이 없으시면 이것을 따로 하시죠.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정례 브리핑을 모두 마치고 개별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네, 이상으로 정례 브리핑을 모두 마치겠습니다.